어떻게 돼? 이만해지잖아. 자, 짧은 머리가 볼륨이 더 많이 산다. 긴 머리가 더 볼륨을 많이 산다. 짧은 머리에 숱을 치는 거는요. 우리가 숱을 치는 건 이유가 뭘까요? 샤기컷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샤기컷을 왜 해? 샤기컷을 왜 해요? 그거 모르죠, 이유를.
가벼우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볼륨?
네. 샤기컷을 하는 주 목적은요, 볼륨이에요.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샤기컷을 들어간 거예요. 왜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들어갔냐? 자, 아열대 지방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동네 자체가 습도가 높아요, 안 높아요? 높죠? 곱슬이 아니에요. 곱슬인데 막 습도가 높죠? 그쵸? 얘네들 달라붙어요, 막. 달라붙어요, 막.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숱쳐서 볼륨 띄우는 거예요. 짧은 머리가 볼륨감을 막 살려놓거든. 파마 잘 안 해요. 파마를 굳이 잘 안 해요. 외국 사람들은 파마를 잘 안 해요. 커트도 다 볼륨을 살려놔요. 숱을 쳐놔서 짧은 머리가 지릿대 역할을 하면서 볼륨을 막 띄워놓는 거예요. 그게 처음에 시작했던 샤기컷의 원리예요. 왜? 그리고 가볍게 잘라놓으니까 어떻게 돼? 얘는 목선은 가볍잖아. 샤기컷을 치니까. 층을 내서 샤기컷은 굉장히 가볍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들어와서는 이게 잘못된 우리 넘어간 거야. 왜? 숱을 치면 무조건 가볍다고 생각을 해. 숱을 치면 무조건 가벼운 게 아니고요. 숱을 치면 볼륨이 더 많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무조건 숱치죠. 깨버려야 돼요. 숱을 치면 무조건 볼륨이 이만해져요. 숱은 어디만 쳐요? top 부분만 쳐요. 나이 먹은 사람도 top 부분만 쳐야죠. 그죠? 그래야지 볼륨이 사는 거예요. 볼륨이 죽으니까 숱을 쳐야지. 하지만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하고 다른 게 있어요. 뭘 많이 해요? 펌을 많이 하잖아요. 펌한 머리에 숱을 많이 쳐놔봐요. 머리가 장난 아니에요. 산발돼 버려요. 제가 초급 디자이너 때 진짜 옛날에 샤기컷 유행했잖아요. 막 소리들 머리 폭탄 만들어 놨잖아요. <laughs> 그런 적 한두 번이 아니에요. 샤기컷에 파마 말아봐요. 굵은 루트로 말아놔도 폭탄 머리 돼. 저절로 폭탄 머리 돼. 볼륨 얼마나 빵빵 사는데. 이 루즈한, 이거는 필요가 없어. 머리가 다 날려. 막 웨이브가 중요한 게 아니고 머리가 다 날려. 어? 그리고 지금 요즘에 저희 손님들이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뭐냐면 원장님한테 하면 파마가 정말 오래 가요.
자, 파마를 말아놓고 숱을 쳐놓으면요, 파마가 다 없어져요. 하지만요, 파마를 해놓고서 커트를 숱을 안 치고 라인 잡으면요, 파마가 정말 오래 가요. 깔끔하면서 오래 가요. 그런 걸 우리는 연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한 뭐예요? 이런 레이어. 두상에 맞춰서 레이어를 자르면서 레이어를 과연 어디까지 줄 것인가 고민하셔야 돼요. 나이에 따라서 레이어는 달라진다. 아셨나요? 네, 고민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가발 준비하세요.
저 나중에 안 한다 그랬잖아요. 뭘 안 한다 했지 연락 주라 그랬지. 아직 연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아이고. 자, 요런 방법으로 지금 진행할 거거든요. 자, crest나 말발굽 존 둘 중에 하나를 2등분으로 나눠놔요. Crest나 2등분으로 나눠놓고요. 그래서 underzone과 overzone으로 나눠놓고 underzone을 먼저 잘라요. 1차로. 그리고 overzone을 또 내려서 이 2차 가이드라인에 잘라요. 그럼 뭐가 돼요? One length가 되죠? One length가 돼요. 그 다음에 뭐예요? One length 1차 가이드라인에서 기준선 잡았죠. 그 다음에 2차 가이드선의 요 선이 뭐예요? 2차 가이드선이에요. 2차 가이드선을 뭘로 잡아요? 버티컬로 잡아요. 버티컬에서 3등분, 하나, 둘, 3등분에서 버티컬을 잡아요. 근데 각도는요, 처음에 자를 때는 어떻게 자르냐면 이 상태에서 이 각도가 점점점 어떻게 돼요? 많아졌다가 좁아졌다가 더 좁아져요. 각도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야지 라운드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맨 마지막 요 부분은요, 안 잘라요. One length는 그냥 남겨놓으세요. 적당한 무게감은 뻗치는 거, 밑에 뻗치는 거를 조금 방지를 해주고 안정감 있게 만들어줘요. 얘까지 다 잡아주면 오히려 더 많이 뻗칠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그 방법은 정말 신기하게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요. 이거는 긴 머리 자를 때도 그렇고요. 모든 원리에 이거는 다, 지금 이 방법은요, 어떤 커트를 막론하고 이 커트는 다 들어가요. 그리고 긴 머리 자를 때는 단발머리, 긴 머리 단발머리나 아니면 짧은 머리 단발머리나 다 저런 방법으로 커트를 하면은요, 어떤 머리든지 안으로 쏙쏙쏙 다 들어갑니다. 긴 머리에 단발머리도 많이 자르잖아요. 그런 머리일 때도 저런 방법으로 잘라놓으면 안으로 쏙쏙 다 들어가요. 우리 가끔씩 긴 머리면서 그렇게 머리 약간 무게감이 있으면서 안으로 들어가기 원하는 사람도 있죠. 그 각도는 뭐예요? 뒤로 스퀘어로 자르는 방법도 있지만 무게감 있게 자르는 숱이 없는 사람들은요, 각도를 최대한 내리시면 돼요. 내린 상태에서 3등분 들어가시면 돼요. 내린 상태에서 3등분, 대각 아래로 있는데 대각 아래로의 3등분을 들어가시면 되고요. 머리 숱이 좀 있는 사람들은요, 스퀘어로 잘라서 뒤로 똑바로 자른 상태에서 3등분 들어가셔도 돼요.
요걸 가지고 머리의 모량의 양을 조절을 하시면 돼요. 각도가 무조건 정해져 있다, 없다. 사람에 따라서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방법을 진행하실 거고요. 지금 이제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위에 1등분은 2등분 나누는데요. 저는 crest 위에 overzone과 crest 밑에 underzone이 있죠. 이런 거 굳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말발굽 zone과 crest 나누든지 그건 뭐 알아서 나눠주십시오. 알아서 나누셔도 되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요. 내가 커트를 할 때 몸을 얼마만큼 많이 움직이느냐에 따라 달라져 있어요. 몸을 많이 움직였을 때. 자, 지금은 crest 정도로 올라가죠? Crest 정도로. 자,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저희 MMS는 스타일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원리를 가르쳐 주는 데요. 원리. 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과. 떨어졌을 때, 빗질했을 때 그냥 손님이 툭툭 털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라인. 그런 라인이 중요한 거죠. 자, 1차적으로요. 내가 길이를 선정을 해요. 지금 기장을 보니까, 옆에 기장도 보니까 층이 난 게, 기존에 우리가 층을 좀 많이 냈죠, 앞에를. 그런 거, 신경 쓴다 그러면 조금 짧게 자르 갈게요. 어차피 지금 이제 다음 시간에는 완전 다 짧게 자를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자, 빗질 할 때요. 넣지 마세요. 빗등으로 하지 마세요. 절대 빗등으로 하지 마세요. 빗살로 빗질하세요. 빗살. 빗살. 빗살로 손 들지 마세요. 손 내려서서, 각도 내리셔서 밑에 보고 자르시는데, 지금 요 자세가 나오려면은요, 여러분들 다 무릎 꿇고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셨나요? 고객이, 미용사가 불편하면 고객은 이뻐요. 미용사가 편하면 고객의 머리는 미워요. 아셨나요? 아까 제가 프로라고 얘기했죠? 프로 정신을 가지고 하세요.
네.
아셨나요?
네.
커트는요, 내 눈높이가 나와야지만 가능해요. 그리고 지금 한번 자를 때마다 내 몸이 계속 움직여야 안 움직여요? 계속 움직입니다. 자를 때마다 계속 움직여야 돼요.
자, 이렇게 나눠놓고 잘라놓는 이유는 뭐가 쉽냐면요. 대칭 그렇게 쉬워요. 대칭. 우리가 대칭 되게 힘들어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잘라놓으면요, 대충 맞추기가 너무 쉬워요. 그리고 top은요, 다 빗질을 해놓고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잘라놓고 나면 나중에 또 이제 문제점이 발생이 되는데, 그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옆에 잘 맞나요? 비교는 뭘로 해요? 요 사이드번. 얼추 다 맞지 않아요? 이렇게 대충 맞추기가 너무 쉬워요. 이렇게 나눠놓고 시작합니다. 우리 단발머리 자를 때 이렇게 잘라본 적이 거의 없죠, 여러분들. 그쵸? 그리고 나서요, 정중선 딱 나눠요. 콧등. 그리고 빗질을 다 해놔요, 이렇게. top에서 앞에는 스퀘어로 빗질 해놓고요. 백은요, 방사형 피봇으로 빗질을 다 해놔요. 그리고 나서요, 요 길이에 맞춰서 밑에 머리 1차 가이드라인 기준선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잡았죠? 위에 머리 빗질 다 해놨죠? 위에 볼 필요 없어요. 빗질 미리 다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어때요? 그 선에 맞춰서 커트, 커트, 커트 해놓으니까 지금 조금 문제점이 발생이 되지 않아요? 머리 다 뒤집어지죠? 그쵸? 머리카락이 다 뒤집어져요. 왜 뒤집어져요? 예, 밑으로는 사각이에요. 일자로 잘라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는 요것만 자른 거죠? 그쵸? 사각인 거죠. 밑변의 사각인 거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뒤집어져요. 얘가 뒤집어져요. 지금 요 코너가. 요 코너가 얘가 뒤집어져요. 그쵸?
이렇게 했으면 또 이제 우리는 이제 요 상태에서는 우리 몇 대? 10대. 요즘에 10대 요 정도 이런 단발머리 많이 하잖아. 여기까지잖아. 맞아, 맞아. 그럼 요 상태에서 이 10대가 요 정도 단발머리인데 이런 단발머리 나가면 얘네들이 드라이 하다 보면 문제점이 발생이 되지. 문제점 발생되잖아. 어디 문제점 발생돼요? 어? 그럼요. nape 문제점 발생이 되잖아요. nape 위험적이잖아. 그쵸? 잘 잘랐어. 젖은 상태에서 잘 잘랐는데 드라이 다 해보고 고개 땡강 숙이니까 삐져나오기 시작하잖아. 맞아, 안 맞아? 삐져나와. 막 지랄맞게 막 삐져나와. 왜? 손가락이 하나를 대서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 빗질을 했는데 내가 고개에서 빗등으로 빗질을 하지 않고 빗살로 빗질을 하겠죠. 그러면 빗살에서 빗질한 거에 여기 nape에 있는 부분과 이 부분에 있는 공간이 떴어요, 안 떴어요? 떴죠. 그 부분만큼 뭐 커트가 연결될까요, 안 될까요? 연결이 안 되죠. 내가 만약에 빗살로 빗등으로 이렇게 눌러서 커트를 진행을 하면 밑에 머리가 분명히 맞춰졌을 거예요. 근데 빗살로 내가 빗등을 누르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위에 머리가 많이 길어지죠. 곡선 따라서 올라간 것만큼 얘가 길어져요.
네, 맞아. 그러네.
그쵸? 곡선이 들어간 것만큼 얘가 길어져요. 그래서 기준선을 잡았으면 내가 얘를 먼저 내가 기준선을 잡고 밑에 머리도 기준선을 잡았다 그러면 뭐예요? 내려간 상태에서 다 잡은 다음에 다 끝난 다음에 고개를 살짝 들으신 다음에 어때요? 가이드라인 다시 정리. 다시 정리하는데 이 상태에서 옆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옆에 고개 숙인 상태에서 삐쳤다고 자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nape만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르면 나중에 파먹습니다. 아셨나요? nape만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참 살롱에서 진짜 현장감 있는 내용만 얘기해 주죠. 어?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 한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해요. 요 얘는요, 얘는 단발머리 자르는 모든 머리에는 항상 나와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우리가 손가락을 대는 그 자체가 문제점이에요. 손가락을 대는 그 자체가 문제점이 발생이 돼요. 그리고 또한 nape는 어떻게 나요? nape는 이렇게 나요. 이렇게. 목선이 이렇게 난다고. 목선의 머리카락이 대부분 이렇게 난다고.